오늘 하루도 분명 바쁘게 지냈는데 막상 하루가 끝나면 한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진 않나요? 왜 그럴까요? 왜 분명히 바빴는데 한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질까요? 그 이유는 쓸데없는 일들이 중요한 일들을 가로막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고 합니다. 할 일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할 일을 지우는 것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는 더 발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이 두 가지 실수를 반복합니다. 첫 번째, 무조건 할 일을 늘리려고만 한다. 두 번째, 더 많은 일을 해내려고만 한다. 일을 더 많이, 더 해내려고만 하지 말고 진짜 핵심을 찾아야 합니다. 진짜 핵심은 하지 않을 일을 먼저 찾는 것입니다. 이 세 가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. 1단계, 해야 할 모든 일들을 to-do list로 적어보는 겁니다. 2단계, 그 리스트 중 가장 중요한 세 가지에만 동그라미를 치는 겁니다. 3단계, 나머지를 전부 폐기하고 그 세 가지만 다시 리스트에 적어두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오늘 할 일이 명확해지고 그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럼 나머지 일들은 어떻게 하냐고요? 세 가지 중요한 일을 끝내고 나서도 여유가 남는다면 그때 다시 1단계로 돌아가서 이 프로세스를 반복하면 됩니다. 근데 사실 하루에 세 가지만 잘해도 알찬 하루 아닐까요? 하루는 짧습니다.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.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. 이제 더 이상 급한 일에 속지 말고 중요한 일에 집중하며 시간 낭비를 줄여봅시다. 지금 이 순간 to-do list를 만들어서 중요한 것 외에는 모두 폐기해보는 것이 어떨까요? 변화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꽉 찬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